진짜 죽겠는데.
와, 졸라 힐 성능 미쳤다. 오, 가깝다, 가깝다.
<laughs>
이거 목 자르면 나 진짜 죽어요.
개때려, 개때려.
왜? 왼쪽, 집게 왼쪽.
아, 맞다. 갈고리가 2만만 나오네.
와, 나 우로야. 와, 미치겠다. 약출.
으아.
노란색, 노란색.
노란색.
여기 가운데로 못 가는데? 카운터가 없다.
못 썼다.
왜?
세상 빠르게 가볼게, 그냥. 넌 로켓이야.
아, 이거 바드는 카운터 뭘로 쳐야 하나, 이거?
노랑, 노랑.
상남자는 격추되지 않는다.
소나티네를 빼고 그걸 넣어요.
와, 로켓 오기 전에 다 넘었다. 이 세상 빠르게 왔다.
어? 뭐 지나갔는데?
이렇게 빠른 건, 이렇게 빠른 건 처음이야.
뭐지? <laughs>
집게 오기 전에 도착을 했어.
아, 저게 지금도 올라가기 전에 움직여지나?
올라가기 전?
응, 방금.
그, 나오면 움직여져. 그 안에 있다가 나온 사람.
맞아, 맞아. 그거는 커튼 쳐서 스턴돼 있을 때도 그 타이밍에 나오는 사람은 움직일 수 있어.
아, 그럼 안에 있다 나온 거구나.
아니, 안에 있던 나온 사람은 미리 움직일 수 있어. 댐 간다, 그 다음에. 아야야. <laughs> 죽었다, 이거. <laughs> 헤드가?
저 안에.
조심.
나인 듯? 나야, 아니네.
앞뒤 해다, 헤드, 헤드, 헤드.
다시. 둘,
세 번째 아니야.
셋, 안 돼.
아, 이게 다 선배 죽었다.
이 틱틱 하는 순간 바로 죽는 거야, 이거는.
어? 그, 자,
그치, 그치. 왔구나.
12시에 모이는 거 뭐야?
날부 준비, 날부.
무조건이지.
음,
아, 기류 없이 영못 썼네, 이거.
에, 떠라, 이리 와.
아, 이거 구워지는데?
<laughs>
이럴 수가. 다시 켤게요. 헬난이도.
1번, 2번,
1,
1, 2, 1, 2,
2, 1, 2, 1, 2.
이거 하고 찍어드릴게요.
오케이? 1.
<laughs>
1.
아, 진짜 개 이상한 위치 나왔다.
1.
됐네.
음,
1, 1, 2,
1,
와,
예?
2,
1, 6시 끝. 그 다음에 2가 여기.
1, 2,
1력이 1력이 1력.
어?
1,
혹시 맞으셨는데 수면으로 부르셨나요?
아니
900.
뭐야.
여기 깔면 리트인데.
어이?
일부러
오, 정가운데 깔았는데.
우와. 나 이런 거 처음 봐.
매선, 매선.
캔슬.
엄마나?
오,
엄마나?
이거나 맞아라.
엄마나.
변신했다.
이거나 맞아라.
<laughs>
망치 조심, 망치 조심, 망치 조심.
막 찢어져, 막 찢어져.
오,
에라이. 게이지 빼줄게. 없네.
뭐야.
<laughs> 지울 생각 하나도 없어, 이 사람. <laughs>
아, 내가 폭탄이었구나.
엄청 넓어지는 두 개 깔아놓고.
레전드. 아니 선생님들 광질 맞나요? 아니 아까야 그렇다 치는데 내가 폭탄이었구나는 좀.
에이, 모르겠다.
비벼, 비벼, 비벼.
또 변했다.
에라이 모르겠다.
겁나 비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또 변했는데?
이리 와, 이리 와.
잠깐만, 희재.
잠깐만, 내가 나부 써야 돼.
희재 위에.
나부, 나부.
희재.
이님, 나부, 나부. 이님, 나부, 나부.
이났나, 이났나, 이났나.
나부 냈다, 난다.
진짜, 진짜 죽을 뻔했다.
터질 뻔.
<laughs> 진짜 3명 변했는데 어떻게 딱 찍었지?
음.
<laughs> 아이, 또 변했다. 씨. 씨.